자, 그 다음 봐볼게요. 자, 그 다음은 which를 where로 바꿔줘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the자를 하나 더 집어넣어 줘야 돼요. 그 다음에 expected야. ing가 아니라. 그 다음 are가 아니라 is로 바꿔줘야 되겠고, means가 아니라 meaning, what이 아니라 또 that, 여러분은 which가 아니라 that. 어. 여기서 보면은 주어, 동사, 여기선 삼형식으로 cause가 사용된 거예요. 목적어, 삼형식 완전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이 which는 불완전해야지 쓰거든. 그래서 that으로 바꾸면서 이렇게 꾸며주는데 이 that은 동격의 that이었던 겁니다. 그러니까 that은 관계대명사도 있고 동격의 that도 있는 거야. 어. 그 다음에 뒤쪽에 보면은 자, your luck 얘가 주어고 그 다음에 이건 전명구고요. will fade away 이게 disappear야. 얘네는 자동사라는 거지. 그래서 자동사이기 때문에 이것만 갖고도 완전하게 된 거야. 일형식 완전이야. 일형식 완전. 그러니까 관계사절을 못 쓰겠죠? 그래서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접속사 that이 들어야 돼. what은 뒤에가 불완전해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 문장 구조를 보면 the 플러스 비교급, the 플러스 비교급 구문을 쓴 거야. 그러면서 relative frequency가 주어가 되는 거고 문장 주어가 여기가 이제 동사. 근데 단수니까 당연히 is가 됐죠. 그래서 is expected to approach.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실제로는 동사야. 여기는 좀 헷갈리니까 지워야겠다. 어. 그 다음에 또 진짜 가능성, 승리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아, 이것도 또 지워야지. 일자. 이게 문장 동사야. 문장 목적어고. 자, 하여튼 동사가 여기 있기 때문에 또 동사가 나와? 못 나온다는 거지. 그러면 여기 나오면서 준동사, 콤마 ing니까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분사 구문이 들어간 겁니다. 당연히 that절이라는 목적어절이 있기 때문에 능동이 들어가는 거죠. 자, 그 다음 여기에서는 the more 하면서 여기도 the 플러스 비교급, the 플러스 비교급이 들어간 거야. 그러니까 꼭 the가 있어야지. 그 다음에 이거는 be expected to는 오형식 수동태예요. 어. 의미는 쌤이 오른쪽에다가 해놨지. 뭐뭐 하리라 예상되다. 이건 어쩔 수 없어. 수- 이거는 외워주는 수밖에 없어. 어. 자, 그 다음에 뒤에 보면은 having more data 여기까지가 동명사 주어를 쓴 거야. 에스원이라고 하자. 그 다음에 브이원 주격보어 일. 이 형식 완전이었던 겁니다. 그러니까 which는 불완전해야 되는데 안 되고 where. 어. where는 장소뿐만이 아니라 상황을 선행사로 받을 수도 있어요. 여기까지.